안녕하십니까. 산천초목입니다. 제가 올 이월 달에 소나무 열일곱 주를, 십오 년 된 소나무를 제가 열일곱 주를 제가 구입해 가지고 옮겨서 심었습니다. 했는데 소나무 좀 피해에 대해서 제가 소나무 좀이 이렇게 무서운지는 처음으로 알았고, 소나무 좀 피해를 어떻게 예방하는지, 그래도 피해 예방을 하는, 하는 바람에 세 그루 정도는 제가 못 살렸어요. 나머지는 좀 살려, 아직 뭐 완전히 살았다고 보기는 그렇고 좀 많이 살았다고, 살을 확률이 한 팔, 구십 퍼센트 되고 한 네 주 정도는 고사했습니다. 그리고 사망 판정을 제가 내렸어요. 어쩔 수 없죠. 뭐 그래도 큰 뭐 지식을 얻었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수영이 좀 괜찮았었는데 이것도 소나무 좀 피해가 있어 가지고 제가 못 살렸습니다. 하, 이게 소나무 좀 피해가 재선충 못지않게 무섭네요. 보니까 오니까 소나무 좀이 오니까 약을 그렇게 해도, 이거는 이 소나무는 소나무 좀이 와가지고 제가 약을 많이 했어요. 했더니 밑에서부터 와가지고 약을 좀 강하게 좀 많이 했더니 이게 소나무 위로 번지더라고요. 소나무 위, 저 위가 상부가 소나무 좀이 와가지고서 저쪽 상부는 죽었어요. 근데 이쪽 부분부터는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. 아직 살 확률 이거는 좀 있거든요. 그래도 좀 관리 좀, 좀 해보려고 이거는. 왜냐면 좀은 이제, 이제 다 사멸된 것 같고 이거는 아직 살 확률이 좀 있어요. 제가 오늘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소나무 좀이 재선충만큼 무섭다, <laughs> 그걸 저는 피부로 느꼈습니다. 이 나무는 소나무 좀이 안 왔어요. 이거는 그래도 나름대로 좀 잘 살아있고, 이 소나무도 이것도 소나무 좀이 안 왔습니다.
소나무 좀이 온 이유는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제가 열일곱 주를 옮겨 심으면서 세력이 약한 거, 일단은 옮겨 심게 되면 거의 소나무 좀이 온다고 볼 수 있어요. 있는데 이거는 소나무 좀이 전혀 안 왔거든요. 그래서 같이 소독을 많이 해줬어요. 하, 이게 이제 소나무 좀이 와가지고 죽었습니다. 뭐 별짓 다 했어요. 수간주사도 놓고. 이게 소나무 좀 이, 이 상태입니다. 소나무 좀이 약을 그렇게 해도 소나무 좀을 못 이기더라고요. 이것도 사망 판정을 내렸습니다. 저 위에 소나무 좀 피해받은 거 한번 음, 찍어봐 드릴게요. 아이고, 저쪽이네. 보이시죠? 이게 소나무 먼저 이파리가 다 말랐어요. 이거는 죽었습니다. 나름대로 수영 괜찮아 가지고 제가 구입해 가지고 이, 삼월 달에 애써가지고 심었는데 사망 판정 받았고, 이거는 아직 소나무, 소나무 좀은 안 왔어요. 이것도 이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데 이거는 살 확률이 좀 있어요. 잘 물 좀 관리하고 하면은 살 것 같습니다. 소나무 좀 예방하는 방법은 한 가지더라고요. 약도 하지만은 약하고서 약 효과가 지속될 수 있도록 뭐 보호제라든가 비닐이라든가 레비를 싸가지고서 하니까 그 싼 부분에 대해서는 소나무 좀이 확산이 안 되더라고요. 예, 저도 이제 비닐을 싼, 싸가지고 좀 일찍 비닐을 싼 거는 소나무 좀이 안 왔고, 하, 늦게 싼 데는 소나무 좀이 와가지고 죽었고 그런 상태였었고, 또 한 가지는 세력입니다. 이식하면서 하, 티알률이라고 하죠. 탑하고 뿌리하고 이 비율, 좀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좀 강전지를 한 것 같아요. 강전지를 하다 보니까 세력이 떨어지니까 좀이 좀 왔다고 판단이 되거든요. 이게 일차적으로 이팔이 티알률을 좀 높여줘야지 세력이 좀 있어 가지고 오지 않을까, 그래서 예방이 되지 않을까. 저는 이 두 가지를 경험을 했어요. 어떻게 보면 뭐 투자했다고 해야 되죠. 뭐 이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또 소나무, 아, 이런 좀이 이렇게 오는구나, 이걸 배웠으니까 큰 지식이라고 봅니다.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